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로운 종목 분석입니다. 오늘 장 보셨나요? 오늘 이월 이일인데 오늘 코스피가 사천구백사십구 포인트 마이너스 오 퍼센트 빠졌고요. 코스닥 같은 경우는 천구십팔 마이너스 사 퍼센트 정도 빠졌네요. 오천선이 깨지니까 이게 투매 물량이 쏟아지면서 시장이 아주 공포스럽게 변해버렸죠. 올블루가 돼버렸습니다. 지금 오늘 그 상위 종목들 보면 이렇게 다 퍼렇게 질려 있어요, 애들이. 음, 그 와중에 뭐 거래량을 터트리며 요동친 종목이 하나 있는데 바로 파이버프로입니다. 이 파이버프로, 아, 이 친구가 아주 든든합니다. 물론 윗꼬리를 달았지만 이 친구도 파이버, 파이버프로 같은 경우는 오천오백억 정도의 시가총액을 가지고 있고, 오늘 거래 현황 보시면은 음, 등락률 한 칠 퍼센트 정도, 개인은 팔고 외국인은 샀네요. 기관도 샀네요. 네, 기관과 외인이 좀 담는 그런 모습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이 파이버프로를 혹시 매수하신 분이 계실까요? 제가 이 이로운 인사이트, 이 이로운 경제티비에서 우주항공 산업을 굉장히 많이 다뤘는데 그때 파이버프로도 한번 설명드렸었거든요. 네, 지금 이거 오늘 들어갔다가 혹시 물리신 분들도 계실 거고, 지금 뭐 어떻게 해야 될지 시장도 막 밀리고 하니까 되게 어지러우신 분들 위해서 제가 정리를 기술, 기술적 분석으로 그리고 거시경제까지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일단 파이버프로는 그냥 로봇주라고 알고 계시면 안 되고, 이 회사가 가진 광섬유 관성 센서는 자율주행과 로봇의 뇌를 연결하는 신경망 같은 건데, 최근 현대차가 로보틱스에 사활을 걸면서 삼성전자 출신 기술진들이 대거 합류한다는 소문까지 돌 정도로 이 기술력이 끝판왕이에요. 파이버프로가, 파이버프로가 이 기술력이 엄청납니다. 이게 뭐 상장한 지도 얼마 안 됐다 뭐 그럴 수도 있는데, 뭐 상장한 지 그렇게 오래된 회사는 아니, 아닌데 기술력이 엄청납니다. 독보적인 기술력을 갖고 있어요. 제가 이로운 인사이트에서 설명드렸듯이. 네, 그래서 오늘 장중에 이만 육백 원, 장중에 오늘 이만 육백 원까지 찍어주고 살짝 눌림을 받고 있죠. 이게 현대차의 아틀라스 상용화 기대감에 젠슨황 회동 이슈까지 막 옛날부터 겹치면서 이제 계속 올라왔는데, 이렇게 계속 이쁘게 올라와줬는데 이제 오늘 지수가 이제 무너지면서 너무 슬픈 날입니다. 오늘. 예, 너무 슬픈 날입니다. 지수가 이렇게 무너지면서 살짝 눌림을 받고 있지만 오늘 그래도 어떻게 보면 유일할 정도로, 유일할 정도로 빨간 불이다. 빨간 불입니다. 차트를 한번 다시 <clears throat> 봐보시면은 지금 윗꼬리가 크게 달렸잖아요. 윗꼬리가 크게 달렸는데 이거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이런 거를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 파이버프로가 뭐하는 회사인지는 아까 간단하게 말씀드렸고, 저희 차, 오픈 채팅방 오시면은 제가 좀 더 자세하게 파이버프로에 대해서 레포트랑 이제 뭐 가지고 계신다면, 파이버프로를 가지고 계신다면 뭐 어떻게 차트가 어떻게 될런지 이런 거를 제가 설명을 해드리니까 편하게 좀 들어오셔가지고 이것저것 막 여-, 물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간단하게 기술적, 기술적 분석 들어가 보면 이건 전형적인 매물 소화 아니면 이제 단기 고점 시그널이에요. 장기적, 단기적인 매물. 이게 고점이 터졌다는 건 누군가가 이제 강하게 던졌다는 거죠. 누군가 강하게 던졌다는 건데 아까 보니까 뭐 개인들이 많이 던지기도 했고 무섭기 때문에 사실 코스닥이 완전 무너져서 무섭기 때문에 근데 이걸 또 외인들이 받고 있죠. 아까 보시다시피. 어, 그래서 오늘 이제 뭐 이걸 가지고 계신 분들이나 이런 분들은 급하게 추매하시지 마시고, 지금 안 보이는데 오일선 이격이 너무 벌어져 있어서 아, 만 칠천 원 정도 초반대 지지 확인하시고 들어가시는 게 정석입니다. 정배열은 유지되고 있지만 오늘처럼 지수가 이렇게 밀려버리면은 조정이 필수적으로 따라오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대응하시기 어려우시니까 개인분들이 파이버프로 굉장히 좋은 기업이긴 합니다. 우주항공 쪽에서도 중장기적으로도 가져가 볼만하고 우리나라에서 없는 기술력을 갖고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근데 저희가 중요한 건 이제 어디서 사고 어디서 파냐, 뭐 어디서 사고 어디서 파냐, 어디서 추가 매수를 하냐 이거잖아요. 이거를 저희가 알려드릴 건데 그거를 이제 아시려면 오픈 채팅방 오셔서 편하게, 무료니까 편하게 질문 남겨주시고 네, 제가 해드리는 자문 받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까 보셨듯이 수급을 다시 보게 되면은 외인들이 오전에서 고점에서 물량 넘기는 거 보셨죠? 오천 피 깨지니까 리스크 관리 들어간 거예요, 이게. 반대로 개인들은 신고가 가자 하면서 대거 들어왔는데 다시 팔아버린 모습이고요. 솔직히 일월 중순부터 파이버프로 타야 하냐고 여쭤보신 분들 되게 많았거든요. 제가 만 오천 원 아래 아니면 기다리라고 말씀드렸었는데 지금 만 팔천 원 지지 여부가 좀 봐야 될 것 같고, 이게 깨지면 투매가 한 번 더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그렇다고 현대차 로봇 투자가 멈추지 않는 이상 이 윗꼬리는 결국 나중에 다 먹으러 갈 물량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언제 들어가야 될지, 그래서 뭐 지금도 나쁘지 않은 가격인 것 같-, 같은데 뭐 어디서 들어가야 되지 이런 거는 제가 따로 오시, 오셔서 저희 채팅방 오셔서 파이버프로라고만 치셔도 제가 일 대일 링크, 오픈 채팅방 링크 보내드릴 테니까, 또 다른 사람분들도 많으신데 거기서 대화하시기 좀 그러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일 대일로 가르쳐드리고 있으니까 링크 댓글 하단에 링크, 그 다음에 우측 상단에 큐알코드 들어오셔서 얼마든지 언제든지 물어봐 주시면 제가 답해드리겠습니다. 결론적으로 이제 유럽 시장 백만 대 돌파한 현대차가 자율주행 로봇 공장 만들면 파이버프로의 센서는 무조건 무조건 들어갑니다. 무조건. 이 파이버프로의 센서는 굉장히 독보적인 거기 때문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런 독보적인 부품주는 오히려 관세, 우리가 굉장히 무서워하는 그 형님 트럼프 형님이 이제 관세 이 정가가 가능해서 두려울 게 없다. 이 파이버프로는 지수가 이렇게 밀린 지금 공포에 사서 환희에 팔라라는 말이 있잖아요. 지금은 환희에 산 분들이 고생한 구간이죠. 환희에 산 분들이 고생한 구간이고, 공포를 기다린 분들에겐 기회가 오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오늘 촬영일 기준 이월 이일이지만 어, 장은 굉장히 춥죠. 장은 춥지만 날씨도 춥고요. 현대차 형제들의 힘을 한번 믿어보시고 한번 저희 오픈 채팅방 오셔서 인사이트 파이버프로에 대한 뭐 타점, 매도가, 목표가, 손절가 이런 거 알아봐 여쭤봐 주시고 꼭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영상은 투자 권유가 아닌 참고용이라는 점 잊지 마시고 자세한 내용은 오픈 채팅방 꼭 오셔서 저에게 물어봐 주세요. 카톡 남겨주세요. 오픈 채팅방에. 네, 이로운 경제TV 구독 꼭 누르고 기다려주시고 뭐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